제가 오늘 미팅이 있어서요. 엘에이에 나왔는데 그로브에 왔어요, 혼자. 그래서 세포라에 가서 제가 매번 올 때마다 쟁여가는 아주 좋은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저번에 왔을 때는 주말이어서 사람이 진짜 많았는데 오늘은 한적하고 날씨도 거의 여름이에요, 오늘. 너무너무 날씨도 좋고 하늘도 예쁘네요. 세포라 도착! 제가 평상시에 화장을 잘 안 하다 보니까 피부 화장을 좀 light하게 하는 편인데 제가 엄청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이 여기 팔아요. 나타샤 드노나 파운데이션이라는 건데 물어봐요. Excuse me? Where's the Natasha Denona like foundation?
That's gonna be right over here in this corner.
Oh, right here.
Yes.
Thank you so much. Yeah, I found it. 이 브랜드인데 여기 파운데이션이 되게 light하게 바르면서 everyday use로 너무 좋아요. 여기 보면은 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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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제가 미국에서 조금 까매져가지고 톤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을 좀 골라보려고 하는데 약간 저는 누런기보단 핑크빛을 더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smooth하게 발려요. 여기 발색 보이시죠? 여기만 조금 하얘진. Recommendation을 한번 받아보도록 합니다. Excuse me? Because I've never used this foundation before. Is there any recommendation on my skin tone?
Let me get something to color match you.
Okay.
Absolutely.
Thank you so much. I have something on right now, but I like it. I don't like it too yellowy. I like it kind of something that would like brighten up my skin a little bit more.
Okay. Let's um let's look at more like neutral and
Yeah, neutral zones. Okay, I'll get one of that.
There you go.
Thank you so much.
Yeah, of course. Enjoy.
So they recommended N one. 제가 평상시에 메이크업을 잘 안 하다 보니까 brow를 그리거나 하진 않은데 brow fixer를 잘 쓰는 편인데 여기 Rare Beauty Brow Fixer를 잘 써서 지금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하나를 더 구매해보려고 합니다. Rare Beauty Brow Fixer. 이거 눈썹을 그리지 않아도 그냥 자기 결 따라서 쫙 살려놓을 수 있어서 그리고 조금 해가지고 갖고 다니기도 너무 편해요. 그리고 제가 입술 care에 굉장히 진심인 편인데 입술 제품은 lip oil을 자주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세포라 올 때마다 구입하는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로드에서 나오는 lip oil이랑 Ole Henriksen이란 브랜드가 있어요. 거기에 컬러 없는 lip oil도 있어서 평상시에 그 제품들을 즐겨 쓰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았습니다. Ole Henriksen. 이게 보면은 peptide lip treatment도 있고 컬러가 살짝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여기서는 컬러 없는 제품 하나, 컬러 살짝 있는 제품을 하나 구매해서 섞어 쓰는 편이에요. 촉촉함을 굉장히 오래 유지해줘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두 개 정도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mmer Fridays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lip 제품이 너무 좋아요. 뭔가 과하지 않고 입술을 좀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느낌이 있어서, 그리고 여기가 이 skin tint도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Summer Fridays는 lip items and then the skin tint items. Very good. 제가 즐겨 쓰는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Rosewood Nights랑 Midnight Berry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skin tint도 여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볍게 바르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어서 Oh, it's so nice. 발림이 엄청 촉촉하고 톡톡톡톡 치기만 해도 뭔가 브러쉬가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은 퍼프가 있어야 되지 않아서 너무 좋은 제품이어서 저는 shade 원을 구매해보겠습니다. 엄청 돈 쓰네 오늘. 로드 lip 제품 뭐 너무나 유명한 제품이죠. 그리고 여기 skin mist가 있는데 Blazing Mist라고 이 제품도 굉장히 좋아요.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한번 구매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르스에 오면 제가 구매하는 게 multiple stick인데 multiple stick이라고 하는 이유가 입술에 발라도 되고 볼터치로 해도 되고 눈 위에 약간 shadow처럼 아이섀도우처럼 써도 돼서 그냥 여행 다닐 때 이거 하나만 챙겨도 돼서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 보면 cheeks, lips, and eyes. 그래서 저는 약간 neutral한 컬러로 한번 구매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계산을 해보러 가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가방이래요. 네이비색하고 지금 엄마가 고르고 있는 저 green이 새로 나왔는데 하나씩 사가려고 합니다. 어머니 몇 개 사시는 건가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Lemongrass coconut body oil. 이거 엄청 thick 해가지고 샤워하고 나서 바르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제가 트레이더 조스 올 때마다 사는 건데 이거 엄청 좋아해요. It's Ultra Hydrating Gel Moisturizer. 되게 light해가지고 가벼운 느낌의 제형의 로션이어가지고 그냥 덕지덕지 바르는 로션이에요. 그리고 토너. Rose Water Facial Toner이라고 여기 오면은 한 두세 개씩 쟁여가는데 세수하고 나와서 그냥 칙칙칙칙 뿌리기에 너무 좋아서 이것도 항상 구매합니다. 그 저희 집에서 엄청 많이 보셨을 텐데 전 Trader Joe's seasoning을 엄청 좋아해요. Umami seasoning. And also 이 onion salt도 정말 많이 쓰고요. 그리고 여기 있다. Green Goddess. 이거는 진짜 고기 구울 때 써도 좋고 연어 구울 때 써도 좋고 여러 용도로 쓰이는 seasoning이어서 항상 Trader Joe's 올 때마다 두세 개씩 쟁여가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거 저 한국에서도 먹는 건데 한 팩씩 견과류가 들어있어가지고 이것도 자주 사는 아이템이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초콜릿 cover almond가 있는데 오늘 안 보이네? 잠시만요. 이거 Elevated Mixed Nuts 이거 진짜 맛있어요. 구워서 살짝 소금 간이 되어 있는 건데 요거 안주로 최고입니다. Trader Joe's 오실 일 있으면 이거 꼭 한번 먹어보세요. 찾았다! 이거 dark chocolate covered almond인데 이거 진짜 맛있고요. 이거랑 코코넛 flavored almond 이것도 맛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slightly coated dark chocolate almond 이걸 추천합니다. 어, 그랬어 우리 아가가? 우리 아가가 그랬죠? 어? Bandage를 붙여도 너무 예쁘네요. 찾았다. 제가 이걸 미국에 와서 진짜 거의 한 열 봉지 먹은 것 같아요. Trail Mix Crackers 이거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한국에 쟁여가려고요. 이거 진짜 여기에 캐슈랑 raisins 그리고 mung beans and seeds and cheese 있는데 이거 열으면 한 개 다 먹을 때까지 멈추질 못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아기 스낵으로 저는 이 freeze dried berries 그리고 엘라가 블루베리 holic인 거 아시잖아요. Freeze dried blueberries for Ella. 어이? 저기요? 저기요? <laughs> 응, 엘라 여기가 엄마가 다니던 대학교야. This is U C L A, baby. 엄마 학교 좋지?
학교 진짜 오랜만에 와봐요. 딸내미랑 유씨엘에이를 다 와보다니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 Go Bruins! 지금 student store 가서 엘라 후디랑 모자랑 좀 사주려고요. 좀 늦게 도착해서 예쁜 캠퍼스를 햇빛 있을 때 못 보여준 게 좀 아쉽지만 제가 다니던 대학교입니다. 친구 만났어요. 여기서 일하는 멋진 내 친구.
Or is it? Oh, okay.
Yeah, yeah, everything, essentially everything that says U C L A. <laughs>
학교 안녕. 또 놀러 올게.